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팔월 사일 월요일 로중입니다. 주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은 복되다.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주님만을 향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믿음 과잉 시대에 지혜를 말하다 라는 주제로 함께 가르침의 본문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야고보서는 종교개혁자인 마르틴 루터가 썩 좋지 않게 평가한 자료들을 우리에게 남겨줍니다. 그러니까 마르틴 루터는 오직 믿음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 신학자인데 야고보서 같은 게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행함을 강조하기 때문인 거죠. 근데 오늘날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믿음이 과잉돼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야고보의 지혜를 배울 필요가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야고보에게 있어서 지혜는 자족한 지식이나 삶의 경험 이런 거 아닙니다. 이제 오래 살면 지혜로워지잖아요. 특히 농경사회에서 오래 살았다는 건 수십 번 반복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경험했다는 거고 그 속에서 어떻게 농사지어야 할지가 몸에 익은 거죠. 그러니까 삶 자체가 지혜인 거예요. 근데 야고보에게 있어서는 그런 지혜를 지금 야고보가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판단을 할 때 완숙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제공하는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완숙한 판단이라는 건 좋은 품행으로 믿음을 확증하는 데 필요한 전제입니다. 좀 어렵죠. 뭐 좋은 행동으로, 좋은 삶으로, 좋은 실천으로 내 믿음은 이런 겁니다 라는 걸 확증하는 데 필요한 게 완숙한 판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구하라는 지혜는 구원에 이르는 신비로운 지식이 아니라 좋은 품행을 갖출 수 있는 판단력입니다. 이때 좋은 품행이란 뭘까? 행함이죠. 야고보가 야고보서 전체에서 강조하는 이 행함은 단순히 뭐 사회봉사적 차원의 행함이 아닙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올바로 아는 것, 이 판단력을 완숙한 판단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의 실천적 삶을 통해 믿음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오늘날은 믿음을 강조하는 믿음 과잉 시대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라고 하는 교리, 뭐 이거는 우리가 기독교인인 이상 부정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만 강조하다 보니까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교회가 이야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 같은 사람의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기성교회는 올다, 올바른 판단력을 상실했어요. 뭐 기성교회라고 제가 말했다고 모든 교회는 아니겠죠. 오늘날 매스컴에서 떠들썩하게 비판받는 어, 그런 주류 교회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들은 왜곡된 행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올바른 판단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그릇된 판단을 통해 폭력적인 행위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를 공고히 할 수 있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걸 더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구속론적 믿음 과잉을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지 않도록 우리가 새로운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 지혜가 완숙한 판단의 바탕이 되고 완숙한 판단은 좋은 품행으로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오늘날 기독교인이 세상을 향해 보여줘야 할 좋은 품행이라고 하는 게 뭘까? 그걸 위해 우리는 어떤 완숙한 판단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 필요한 지혜가 뭘까? 이걸 구하는 게 필요한 시대입니다. 야고보는 믿음 과잉이 되어가고 있는 교회를 굉장히 걱정했을 거예요. 아, 이랬다가는 믿기만 하면 행동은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겠는데 사람들이, 그건 아닌데 우리가 어? 멋진 품행을 통해 믿음을 드러내야 하는데, 그러려면 교회가 어떤 시대적 사건 앞에서 올바른 판단을 해야 하는데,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게 지혜인데, 주님 그 지혜를 주십시오. 오늘 가르침의 본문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요, 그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주신다고 야고보는 이야기를 해요. 그 지혜를 구하며 오늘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